자, 여기는 아, 그 다음에 moving to move, 그 다음에 여기는 faster. 음. 앞쪽에 some 몇몇은 빠르게 그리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문맥상 비교급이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요. 이것은 be likely to 부정사 숙어죠. 뭐뭐 하기 쉽다. 아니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준동사 자리가 되는데 이 move는 자동사여서 수동 안 씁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있건 없건 상관없이 수동을 쓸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 여기는 존재 구문이어서 존재 구문 뭐뭐가 있다. There is a boy. 소년이 있다. 이건 동사, 여기가 주어죠. 근데 복수니까 아. 자, when there are a few ants. 자, 몇, 아, 몇몇 개미들이 있을 때는 moving in single direction, 하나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some ants are likely to move slowly. 몇몇 개미들은 느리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 몇몇은 빠르게 그리고 다른 것들을 어, 훨씬 더 빠르게.